로블록스 피쉬. 자, 낚시를 하면 낚싯대가 빠질 수가 없죠. 오늘은 로블록스 피쉬에 있는 모든 낚싯대를 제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무스우드에 있는 낚싯대인데 총 7개가 있으며 이쪽에 오시면 자, 가느다란 낚싯대 무료입니다. 이쪽에 트레이닝 낚싯대 300원에 팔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플라스틱 낚싯대 900원에 팔고 있고요. 탄소 낚싯대 2,000원에 팔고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스피디 낚싯대 4,500원에 팔고 있고요. 행운의 낚싯대 5,250원에 팔고 있습니다. 6개가 상인 옆에 있고요. 나머지 하나는 이쪽으로 들어가 주셔야 됩니다. 이쪽에 와주시면 롱 로드라고 긴 낚싯대, 그냥 롱 낚싯대로 제가 번역을 했는데 4,500원에 팔고 있습니다. 다음은 로슬리베이에 있는 낚싯대입니다. 낚싯대는 총 4개가 있으며 3개는 여기에 보시다시피 고속 낚싯대 14,000원에 팔고 있고요. 견고한 낚싯대 7,000원에 팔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오시면 운수 대통 낚싯대라고 12,750원에 팔고 있고요. 나머지 하나 마그마 낚싯대라고 있는데 그거는 이쪽으로 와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오시면 오크 친구가 한 명 있는데 이 친구에게 이제 퀘스트를 받고요. Pufferfish라는 거를 잡아서 주면 됩니다. Pufferfish는 어딨냐? 이쪽 오시면 바로 오른쪽에 저기 pufferfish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쪽에서 이제 pufferfish를 낚아서 아까 오크 친구한테 주면 마그마 낚싯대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상인인데 이제 상인이 섬마다 가끔씩 뜹니다. 이렇게 미다스와 미스틱을 팔며 폭죽도 팔고 있습니다. 테라핀 섬에는 한 개의 낚싯대를 파는데 바로 자석 낚싯대를 팔고 있습니다. 15,000원이고 미끼나 일반 상자 같은 것들을 얻으실 때 좋습니다. 다음은 버섯섬에 낚싯대 한 개가 있습니다. 곰팡이 버섯이라고 하는데 그 낚싯대는 이쪽으로 가셔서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 친구에게 말을 걸어서 퀘스트를 깨주시면 곰팡이 낚싯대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어떤 물고기를 주면 되냐면 이쪽에 오시면 배가 하나 있는데 이 배 쪽에서 악어를 잡아주시면 돼요. 고대의 섬에서 가질 수 있는 낚싯대 총 2가지가 있고요. 그 중에 하나는 이쪽에 오시면 이렇게 공장처럼 생긴 곳인데 여기서 돌 낚싯대를 3,000원에 팔고 있습니다. 다음에는 피닉스 낚싯대인데 위치는 이렇게 제가 빠른 배속으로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피닉스 로드는 여기서 40,000원에 팔고 있습니다. 다음은 버려진 해안에 오시면 얻을 수 있는 낚싯대가 한 가지 있습니다. 위치는 이쪽으로 오시면 됩니다.
이쪽에 오시면 괴혈병 낚싯대라고 5만원에 팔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물로 얻을 수 있는 낚싯대가 하나 있는데 여러분들이 낚시를 하다 보면 보물맵을 얻을 거예요. 그러면 이쪽에 오셔서 이 친구한테 말을 걸어서 지도를 변환해서 보물을 열다 보면 62분의 1로 보물 낚싯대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보물을 찾으려면 GPS가 있어야겠죠? GPS는 어디 있냐? 바로 버섯 서버로 가주시면 됩니다. 위치는 바로 보시죠. 이쪽에 오시면 GPS를 100원에 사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데스티니 낚싯대인데 전체 도감을 70% 완료하시고 이 친구한테 말을 걸어주시면 데스티니 낚싯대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이상한 소용돌이 안으로 들어가서 얻을 수 있는 낚싯대입니다. 이쪽에 오시면 야간 지팡이도 팔고요. 오로라가 됐을 때 이쪽에 오로라 낚싯대를 따로 파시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로블록스 PC에서 가장 비싼 Rod of the Depths라는 낚싯대는 준비물이 4가지가 필요합니다. 어떤 게 필요하냐? 바로 선의 도감 100%와 그 다음에 데스키가 필요한데 여기를 여신 분은 이 두 가지는 필요가 없습니다. 이제 심해 유물 그리고 헥시드 유물이 필요해. 이거 두 개는 어떻게 얻냐? 마법의 유물을 가지고 이 상인 친구한테 말을 걸면 감정을 하는데 이 감정으로 뽑아주시거나 아니면 낚시로 운이 좋게 떠주셔야 됩니다. 또 여러분들이 relic을 어디서 얻냐 하고 댓글에 많이 적어주셨는데 relic은 이쪽으로 와주시면 됩니다. 이쪽에 오시면 마법사 메린이라고 파워를 누르시면 11,000원에 유물로 바꾸실 수가 있습니다. 이 두 개를 각각에 맞는 장소에 모아주셔야 되는데 위치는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빨간 색깔 넣어주고요. 여기서 파란 색깔 넣어주시면 여기서부터는 고급 다이빙 장비가 필요하십니다. 바로 앞쪽에 여기 안으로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여기서부터는 미로기 때문에 잘 따라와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오시면 심연의 낚싯대 75만원짜리 여기서 사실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노라이프 로드라는 낚싯대가 있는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레벨을 500을 달성했을 때 자동적으로 무료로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로블록스에서 얻을 수 있는 낚싯대를 알아봤는데요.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궁금하신 것들 있으시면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총 정리로 착용샷과 효과 보여드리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